안녕하세요. erp 정보관리사 회계 이 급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팔 년도 이 회 기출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경영혁신과 erp 파트에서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네 문제지만 오 점 배점이다 보니까 이십 점씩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경영혁신과 erp 파트는 꼭 짚고 이해하고 많이 기출문제 많이 풀어보시고 가셔야 됩니다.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이알피의 도입 목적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는 것은 인데요. 자, 이거 삼 번이에요. 자, 폐쇄형, 이거 아니에요. 개방형입니다. 개방형. erp 시스템은 그 개방형 정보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율성, 유연성이 극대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답은 삼 번이고요. 이 번 다음 중 이알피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인데요. 네, 정답은 음, 이거 사 번이에요. 이렇게 길, 참 좀 길죠? <laughs> 길게 나왔는데 그 포인트는 요거예요. 자, 각 시스템별. 자, 이알피는 통합이라는 개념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각 시스템별, 업무 단위별 이런 것들 나오면 틀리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것들은 다 좋은 말들이에요. <laughs> 네, 보고 가시면 되겠고요. 이 번은 정답 사 번입니다. 이렇게 포인트들 하나 딱 잡아서 풀어가시는 연습하시면 쉽게 풀리는 것들이 많아요. 삼 번 다음 중 이알피의 발전 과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인가? 자, erp 또는 이알피 원, 그리고 이, 어, 엠알피 또는 엠알피 원, 그리고 엠알피 투, erp 확장 erp 이렇게 해서 정답 삼 번에 사 번에 해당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엠알피 원 같은 경우는요, 그 자재 소요량 계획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엠알피 투는 자재 소요량의 뭐 마케팅 기법을 더 이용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더 발전시켜서 생산 자원 계획을 조금 더 잘하겠다라는 부분 엠알피 투였고요. 이알피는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전사적 자원관리, 그리고 확장형 이알피는 여기에다가 더 개념적인 부분을 더 많이 넣어서 확장시킨 개념이 확장형 이알피입니다. 그래서 발전 과정 요 순서 꼭 알아두시고요. 사 번이에요. 다음 중 erp 구축 절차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무엇인가? 네, 절차는 기본적으로 꼭 알고 가셔야 되는 부분 정말 잘 나옵니다. 그래서 분석, 설계, 구축, 구현 이렇게 사 번에 해당되는 이 순서는 기본적으로 알고 가셔야 되고요. 그 안에 있는 내용들도 꼭 한두 가지 정도는 꼭 기본적인 것들을 알고 가셔야 되는데, 분석은 현업, 현재 업무 파악, 그래서 as is 현황 파악이 있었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설치 이런 부분 뭐 티에프팀 결성 이런 것들이 분석 단계였고요. 설계에서는 패키지를 설치한다든가 to be 프로세스를 도출을 통해서 패키지 설치하고 나서 갭 분석하는 것들이 설계 단계에 있는 내용들이었고요. 구축 단계에서는 모듈 조합화를 하고 테스트 해보고 이런 것들. 구현 단계에서는 시험 가동해보는 부분, 평가하는 부분이 구현 단계에 해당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사 번은 정답 사 번 이렇게 해서 푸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오 번 다음 중 재무회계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인데요. 네, 정답은 일 번, 일 번. 그래서 재무제표 다섯 가지 요건 기본적으로 알고 하셔야 되는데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주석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제조원가 명세서 이것도 맞지가 않고요. 재무제표 다섯 개가 다 표기도 안 되었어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주석 다섯 가지 꼭 외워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다른 보기들은 눈에 넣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육 번 다음 중 회계정보의 질적 특성이 목적 적합성과 직접 관련이 많은 것은, 자, 목적 적합성과 신뢰성이 항상 배치되는 문제로 해서 나오죠. 그래서 목적 적합성 관련된 거는 예측가치, 피드백 가치 해당되는 거 삼 번 여기 요게 목적 적합성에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어요. 그 예측가치, 피드백 가치, 그리고 하나 더 적시성. 요거 세 가지는 목적 적합성에 대한 내용이니까 세 가지 요것들 꼭 기억해 주시고요. 표현의 충실성, 중립성, 검증 가능성은 신뢰성과 관련된 내용이니까 목적 적합성이 무엇이 있는지, 신뢰성이 어떤 것이 있는지 구분해서 알고 가셔야 합니다. 이것도 잘 나와요. 네, 그리고 칠 번이에요. 다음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의한 손익계산서의 작성 기준 중 설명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인데요. 자, 이거 정답 삼 번이에요. 미실현 손익, 요거는 당기 손익계산서에 포함하면 안 돼요. 아직 실현되지 않았어요. 우리 실현주의를 따라가기 때문에 여기 일 번처럼 실현주의를 적용해서 인식해야 되기 때문에 미실현된 손익은 당기 손익계산서 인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 번이 틀리고요. 팔 번이에요. 다음을 보고 당기순이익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인데요. 제 당기순이익까지 구하는 거기 때문에 영업 외 비용, 영업의 수익까지 다 인식을 해서 당기순이익을 구하면 되는 문제이고요. 자, 매출 여기 백만 원, 매출 백만 원에서 매출원가를 빼고요. 그럼 매출 총이익이 우선 나오고요. 여기에서 영업의 수익, 임대료, 임대료 사만 원 더해주고요. 그리고 영업의 비용, 기부금, 세금과 공과를 빼주면 당기순이익 나오네요. 빼면 삼십오만 원. 네, 정답 팔 번에 네, 삼 번 삼십오만 원입니다. 그래서 정답 삼 번이고요. 개발비는 무형자산이고요. 그래서 당기순이익에 해당되지 않고요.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 매도 가능 증권 처분이익은 당기손익이 들어가지만 평가된 거, 매도 가능 증권은 제가 수업 시간에 이도 저도 아니네, 약간 이런 느낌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도 저도 아닌 애가 평가가 됐다고 해서 이걸 당기순이익에 바로 넣지 않는다라는 개념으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것도 포함하지 않아요. 그래서 당기순이익 계산되는 부분은 매출, 매출원가, 임대료, 기부금, 세금과 공과만 계산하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여러분들 계정은 정말 기본적으로 파악하고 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 문제 안 풀립니다. 엄청 헷갈리고. 네, 그렇게 해서 팔 번은 네, 삼 번 푸시면 되는 문제고요. 구 번이에요. 발생주의 회계는 발생과 이연의 개념을 포함한다. 이와 관련이 없는 계정 과목은인데요. 정답 현금, 현금. 현금은 바로 나가거나 들어올 때 현금은 바로 계산이 되죠. 그래서 그 부분 발생과 이연의 개념을 포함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회계기간을 가정하기 때문에 당기에 해당되는 비용과 이익만, 음, 수익만 인식을 하게 되기 때문에 발생과 이연의 개념이 나오는 거였고요. 선수 수익 같은 경우는 먼저 수익을 당기 차기에 해당되는 당기와 차이가 있으면 자, 당기에 해당되는 것만 인식을 해야 되는데 수익과 비용 인식해야 되는데 당피, 차기에 해당되는 수익까지 미리 선수 먼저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기에 해당되는 거는 이연을 시켜야겠죠. 그 수익의 이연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는 거고요. 선급 비용, 비용도 먼저 냈네요. 다 차기의 거를. 그러니까 차기의 비용은 당기에 넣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비용의 이연이라는 개념이 선급 비용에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미지급 비용. 자, 당기의 비용을 내야 되는 부분인데 아직 지급하지 않았어요. 당기에 인식을 시켜야겠죠. 비용을 발생시킨다. 비용의 발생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셔서 요거, 이거 결산하고도 해당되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요 개념은 확실하게 잡고 가셔야 해요. 강조다. 강조합니다. 강조. 요거는 실기, 실무 그쪽에도 잘 나오니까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십 번 회사는 이천십팔 년 시월 일일에 차량보험에 가입하였고 보험료 십이만 원을 납부했다. 보험은 매년 갱신되고 일 년분 보험료를 선납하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회계기간은 우리 회계기간의 가정 요거죠. 그래서 회계기간은 이천십팔 년도 일월 일일부터 삼십일 일까지네요. 그래서 결산 시에 선급 비용으로 계상되는 금액, 이번 차기의 비용 부분을 먼저 낸, 그 받은 것, 그 선납한 거죠. 먼저 낸 거죠. 선급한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은 비용을 이제 이연시켜야 되는 부분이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게 시월 일일 당시에, 시월 일일 당시에는 이제 보험료, 보험료 이렇게, 어, 보험료를 납부했다. 그러니까 네, 뭐 이런 식으로 됐겠죠. 십이만 원 보험료로 하고 비용으로, 단기 비용으로 모두 다 하고, 그러고 나서 현금을 냈겠죠. 이런 식의 분개가 있었을 거고요. 자, 결산 시에, 결산 시에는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삼 개월분만 비용으로 인식을 해야 돼서 삼 개월 삼만 원, 십이로 나눈 삼만 원을 제외한 부분은 자, 요거 보험료 비용으로 한 거 다시 없애주고요. 구만 원어치는 내가 먼저 냈네 선급 비용으로 구만 원을 계상시켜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십 번은 정답이 삼 번이 되는 문제. 비용에 의한 이 문제입니다. 이거는 결산 분기에도 해당되는 부분이니까 여러 번 해보시기를 꼭 바라겠고요. 네, 그래서 십 번은 정답이 삼 번. 구만 원은 먼저 낸 비용, 선급 비용으로 계상해야 되는구나 라는 점입니다. 십일 번이에요. 다음 거래에 대한 회계 처리 중 올바른 것은, 자, 시월 이십일 거래처 신상산점 도산으로 외상 매출금 사백오십만 원이 회수불능되었어요. 자, 대손충당금 잔액이 근데 육백만 원이 다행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손충당금은 보충법이죠, 보충법. 그래서 대손충당금 잔액에서 회수불능액이 모자라면 대손상각비를 계산을 하는데, 대손상, 대손충당금 잔액이 그 회수불능액보다 아직 많아요. 그래서 대손충당금, 대변에 있는 대손충당금 부분에서 사백오십만 원만 차변으로 가져오면서 외상매출금 떨어주면 되는 거. 십일 번엔 이 번 분개. 요거. 그래서 잔액이 남아있으면 그만큼에서 떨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손상각비가 나오는 거는 여러분들 일단 생각하지 않으셔야 된다. 보충법이기 때문에. 아셨죠? 십일 번은 정답 이 번이에요. 그렇게 푸시면 되고요. 십이 번이에요. 다음 중 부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거. 자, 정답 일 번인데요. 유동성 장기 부채는 비유동 부채로 분류한다인데, 자, 유동성 장기부채, 비유동부채 아닙니다. 유동부채로 분류하고 있어요. 자, 유동성 장기부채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 처음 만약에 장기 차입금을 여러분 차입금을 이렇게 장기적으로 일 년이 넘는 만큼을 장기 차입금을 여러분들이 차입을 했어요. 그 당시의 시점이 음, 예를 들면 음, 이런 걸로 예를 들까요? 음, 네. 뭐 예를 들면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 만약에 어, 칠월에 차입을 했다. 칠월에 차입을 했다. 칠월에 차입을 했고, 자, 음, 상환일이 이천이십 년 뭐 유월 말에 상환을 하기로 했다라는 이런 장기 차입금을 여러분들에게 차입을 했어요. 그럼 이때는 이게 비유동 부채로 계산이 되는 부분이었죠. 비유동 부채로. 근데 이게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의 결산 시점에서는 와서 봤을 땐, 자, 상환일이 일 년 안으로 당겨져 있죠. 일 년 이내에 있죠. 일 년 이내. 그래서 이거는 자, 처음에 차입을 했을 때는 상환일이 이 결산 시점을 기준으로 일 년 안에 들어오지 않아서 장기부채로 뒀지만, 그러니까 유, 비유동 부채로 뒀지만, 자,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결산 기점으로 일 년 이내에 차입금 상환일이 도래했기 때문에 유동부채로 옮겨와요. 장기 차입금을 떨어주면서 유동성 장기부채 계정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거는 비유동부채로 분류하지 않고요. 유동부채에 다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동성 장기부채 계정은 좀 특이하죠. 그래서 요건 좀 기억을 해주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십이 번에 일 번 해당되는 거고요. 음. 네, 그리고 십삼 번 수원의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자본금은 네, 이천만 원. 액면가 이천 원이네요. 자, 여기에서 삼천 주를 유상증자했대요. 기말 자본금은 얼마인가 인데요. 자, 뭐 일월 일일에 뭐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고요. 이천만 원 있었고요. 여기에다가 유상증자 했어요. 기중에, 기중에 유상증자를 했는데 삼천 주래요. 자, 삼천 곱하기 이천 원이죠.
육백만 원이네요. 그래서 기초자본 그리고 기존 유상증자한 자본금 육백을 더하셔서 구하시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천육백만 원. 음. 네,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에요. 사 번. 그래서 음, 어렵게 생각하고 푸실 필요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유상증자를 했다는 거는 자본금이 늘어났다는 거니까 그 개념만 알고 계시면 쉽게 풀리는 문제였어요. 음, 네, 십사 번 외국의 제품 수출하기 위해 수출업자에게 제품을 오십만 원의 외상 매출하면서 삼십 일 이내에 대금을 지급하며 오 퍼센트 할인해 주기로 했다. 자, 제 수업 시간에는 이게 뭐 세세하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렇게 대금 지급을 언제 안에 하면 오 퍼센트 할인해 주기로 한다. 이런 약정들이 매출 할인이에요. 이게 매출 할인에 대한 개념인데요. 자, 요거는 매출액에서 차감이 되는 부분이 됐죠. 그래서 오십만 원에 오 퍼센트, 이만 오천 원만큼 난 할인을 받았네요. 매출하면 할인을 해줬네요. 그쵸? 그래서 오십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을 뺀 사십칠만 오천 원에 해당되는 게 매출액이 됩니다. 그래서 십사 번은 정답이 이 번. 네, 이렇게 해서 이 번. 이렇게 골라내시면 되는 거예요. 매출 할인은 요런 대금 지급 조건에 해당되는 거에 의한 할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엄밀히 얘기했을 때. 뭐 이참에 알고 가시면 되고요. 음. 십오 번 다음 중 회계적 거래로 볼 수 있는 거. 요거는요. 자, 요런 뭐 채용, 계약, 뭐 무료 요런 것들. 돈이 왔다 갔다 안 했잖아요. 그런 것들. 돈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거. 경제적 사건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기 때문에 요거 회계적 거래로 이, 삼, 사 번은 볼 수가 없고요. 일 번 화재로 인한 거는 경제적 사건, 손실을 일으켰죠. 그래서 화재로 인한 거는 회계적 거래로 볼 수 있는 대표적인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화재, 요거는 문구에 잘 나오니까 기억을 같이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 정답은 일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십육 번 보기 이미지 자료를 참고할 때 이천십팔 년도 구월의 매출원가. 자, 지금 이동평균법에 의한 거네요. 이동평균법은 매입을 할 때마다 그 가격을 평균을 내야 돼요. 매입한 시점에, 시점마다. 근데 다행히 자, 기초 재고 매입, 매입 한 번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매출 시점 여기 요것만 구하면 여러분들 매출 원가를 구할 수가 있는 문제가 됐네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근데 이동평균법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좀 어렵죠. 하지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매입 시점마다 해야 되기 때문에 기초 재고 오백 개에다가 십 원이죠. 십 원. 자, 구월 팔일 매입했네요. 오백 개 매입했고요. 자, 이때는 십이 원이었어요. 자, 요거를 평균 내는 거예요. 매입한 시점마다. 오백 플러스 오백이죠. 천이죠. 아이고, 하나 더, 네, 천이죠. 네, 요거인데요. 자, 오백 개 열, 어, 십 원이니까 오천 원에다가 오백 개 십이 원이니까 육천 원을 천으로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십일, 단위당 십일 원이 되는 거고요. 자, 칠백 개에다가 십일 원 더하면 칠천칠백 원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답은 이 번이에요. 이게 매출 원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동평균법은 매입한 시점마다 평균을 내서 구입 가격을 조정해 줘야 되는 게 이동평균법이었습니다. 한번 꼭 손으로 꼭 한번 풀어보시기 바라고요. 단위가 뭐 크게 나온 게 아니라 그래도 좀 괜찮았어요. 매입이 뭐 두세 번 있었던 게 또 아니니까. 예, 그렇게 해서 푸시면, 음, 괜찮았고요. 십칠 번 다음 중 재무상태표의 산업재산권으로 통합 표시될 수 없는 계정 과목. 자, 여기 무형자산 중에서 산업재산권으로 이제 묶어가지고 하나의 그냥 딱 표현을 이렇게 하는 것들이 있었는데, 요 안에 들어오는 거 신용, 실용신안권, 특허권, 상표권, 의장권 이런 것들은 산업재산권으로 하나로 통합해서 표시를 하고요. 사 번 영업권은 별도로, 별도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거고요. 영업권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약간 권리금? 권리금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십팔 번이에요. 다음 거래에서 발생할 수 없는 계정 과목은 인데요. 뭔가 되게 많은데, 음, 뭐, 하나, 뭐, 이렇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지금 외상 매출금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외상 매출금 나오겠죠. 외상 매입금도 있으니까 외상 매입금 나오겠네. 이런 거 나올 수 있고, 자, 당좌 수표 이런 것들, 그리고 보통 예금, 예금, 이쪽 당좌예금 좀 나오겠구나라는 것 정도 여러분 감 잡으실 수 있는 거고요. 자, 여기서 미지급금 요거 정답인데요. 미지급금은 일반적인 상거래 이외의 거래가 있을 때잖아요. 근데 요건 다 일반적인 상거래에서만 발생한 것들이기 때문에 미지급금이 나올 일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뭐 하나하나씩 뜯어보신다기보다는 자, 아, 이게 일반적인 상거래가 인지 아닌지를 여부를 먼저 파악을 하신 다음에 푸시면 조금 쉽게 풀릴 수 있는 부분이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분개를 하나하나씩 하기보다는 이렇게 음, 푸시면 더 쉽게 풀 수 있었습니다. 십팔 번 정답 미지급금. 일반적인 상거래 이외의 거래는 없었어요. 그래서 음, 정답 이 번이고요. 십구 번 다음 결산 절차 중 가장 첫 번째로 수행하는 절차는 무엇인가인데요. 뭐 결산 절차, 뭐 결산 전 절차, 뭐, 기, 뭐 결산 본 절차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자, 첫 번째 여기에서 요 문구에서 첫 번째 해야 될 거는요. 수정전 시산표를 먼저 작성을 하고요. 한 다음에 요거에 따라서 결산 작성된 거를 가지고 결산 틀린 거를 수정 분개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수정 후 시산표 작성을 하고, 여긴 없지만 한 다음에 손익계정부터 마감을 해요. 그리고 재무상태표를 마지막에 마감을 하는 일, 이, 삼, 사인 절차를 쫓아가고 있고요. 더 뭐 더 세분화돼서도 분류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거는 이렇게. 정답은 첫 번째, 요 보기에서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이 번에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결산 절차는 여러분이 좀 기억해 주시고요. 특히 손익계정부터 먼저 마감해야 되는 거는 꼭 잊지 마시고, 아셨죠? 이십 번 다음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 의한 자본 조정 항목 중에 그 성격이 다른 거. 자, 자본, 자본 다섯 개의 그 계정 있잖아요. 자본금, 그리고 자본 잉여금, 자본 조정, 기타 포괄손익 두 개의 이익잉여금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자본 조정 항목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유일하게 가산이 되는 항목은 미교부 주식배당금 하나입니다. 다 차감, 차감되는 조정 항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것만 유일하게 가산되는 조정 항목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미교부 주식배당금 요거 성격이 그렇게 다르다라는 거 그렇게 푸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음, 내용 한번 살펴봤고요. 음, 여기 어, 여러 푸시는 문제는 꼭 손으로 부지런히 꼭 풀어보시기를 다시 한번 정말 부탁을 좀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내용 살펴봤고요. 복습 꼭 해보시고요. 기출문제 반드시 풀어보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그러면 오늘도 수고 정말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